안녕하세요. 정미홍 칼럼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지금 이 대선 불과 며칠 앞두고 아주 정치판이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요요 현상이랄까요? 왔다리 갔다리 배신의 배신, 이 막장 드라마가 정말 국민들을 걱정시키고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국민의 분노가 점점 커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며칠 전에 그 자유한국당의 홍준표 후보가 배신 정당, 바른정당의 탄핵 주역들 14명을 밤에 만났습니다. 대통령 끌어내리고 뻔히 그렇게 될 줄 알면서 이렇게 좌파 정권이 들어설 수 있는 이런 상황을 만든 바른정당 소속 의원들 14명, 이제 자유한국당에 전부 복당을 하게 됐는데요. 이 14명과 만난 자리에서 홍준표 후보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좌파에게 정권을 넘어가지 않도록 여러분이 힘을 합쳐서 도와주기 바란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만 도와주면 정권 우리가 창출할 수 있고, 내가 정권을 창출하면 홍준표 정권이지 박근혜 정권 그 2기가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함께 가고 같이 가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께서 기억해 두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이날 회동에 참석한 바른정당 의원은 권성동, 김재경, 홍일표, 이상규, 홍문표, 그리고 김성태, 박성중, 이진복, 이군현, 그리고 박순자, 정운천, 김학용, 장제원, 황영철, 이렇게 14명의 의원입니다. 그중에 여러분 그 권성동 의원은 대통령 탄핵소추위원장이었죠. 직접 칼을 들고 피를 묻힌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헌법재판소 재판 중에 눈물까지 흘리면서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을 했던 사람입니다. 장제원 의원은 또 이 최서원 씨 그 청문회에서 좌파들보다도 더 악독하게 박근혜 정권을 물어뜯었던 그런 사람이었죠. 김성태 의원은 고영태라는 그 이 남창 이번 그 사건에 아주 대단한 그 꺼리를 제공했던 이 고영태를 감쌌던 사람입니다. 특히 김성태 의원은 더불어민주당의 안민석 의원에게 참 그 엄청난 말을 해서 많은 국민을 아주 경악하게 하고, 이것이 아마 이 대통령 탄핵의 진실을 밝히는데 아마 또 중요한 그 단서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김성태 의원은 대통령 탄핵이 안민석 의원이 3년 동안 철저하게 기획하고 준비를 했다고 하면서 탄핵 결실이라는 그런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결실을 문재인 후보만 누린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불만을 터뜨렸던 그런 인물입니다. 그런 김성태가 자유한국당으로 복당을 하기 위한 이런 야밤 회동에서 홍준표 후보에게 감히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대선을 앞두고 이렇게 가면 좌파 패권 세력이 집권할 수밖에 없다. 절체절명의 위기다. 무너진 보수의 가치를 바로 세우고 위기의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에 홍 후보의 보수 대통합 의지와 소신을 듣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좌파하고 손을 잡고 대통령을 끌어내린 세력. 아직도 대통령은 왜 끌어내려졌는지 그 증거나 이 죄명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민석에게 대통령 탄핵의 결실을 나눠 먹어야 된다고 했던 그 김성태가 그 입에서 좌파 패권주의 세력이 집권할 수밖에 없는 위기다. 이것은 그야말로 국민을 개돼지로 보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이런 김성태가 홍준표 후보에게 보수의 가치를 바로 세우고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에 대한 의지와 소신을 듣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정말 희대의 코미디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홍준표 후보의 그 대답이 또 가관입니다.
보수 대혁신을 이루어야 된다. 한번 해보자. 좌파에게 정권을 넘겨줄 수는 없지 않느냐. 사실 이 말들은 말 그대로 놓고 보면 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이것을 누가 이야기하고 있느냐, 이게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그 홍준표 후보 대통령 탄핵의 진실을 밝히겠다 이렇게 말하는 거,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저는 불가능할 것이다 라고 봅니다. 아마 이 전후 좌우를 들어보시고 알고 계시는 대부분의 국민들께서도 그렇게 생각하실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말 한심한 것이요. 이런 사실을 비박계 의원들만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지금 새누리당의 조원진 후보를 보수를 분열시킨다, 아주 엄청나게 비난을 쏟아붓고 있는 겁니다. 복당을 신청한 14명의 면면을 보면은 소위 김무성계로 분류되는 그런 인물들입니다. 유승민을 자기 당의 대선 후보로 추대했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자기 당 대선 후보가 한창 다니면서 유세 중인 이 와중에 자유한국당의 복당을 신청했습니다. 물론 그 자유한국당하고의 연대는 어렵다 이렇게 이미 선언을 했던 홍준표 후보가 야밤에 이들을 불러내서 밥까지 사주면서 이들의 복당을 유도한 그 사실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제가 지난번 칼럼에서 말씀드렸던 그대로 지금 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그 바른정당 장제원 의원 입에서 일종의 자백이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바른정당이 이 당초에 그 유승민 의원을 후보로 세울 때 국민의당과의 연대, 그러니까 이 안철수 후보의 국민의당과의 연대를 바탕에 깔고 유승민을 세웠다, 뭐 이런 그 취지의 말을 장제원이 했었었죠. 그래서 제가 그걸 여러분께 알려드렸었는데요. 그런데 생각보다 이 유승민 지지율이 전혀 오르지 않고 있고, 그런데다가 유승민 후보가 또 끝까지 완주하겠다 이렇게 고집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유승민 끌어내리기에 돌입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이제 제가 그때 소개를 드렸었죠.
이 장제원이 유승민을 흔들 때 자유한국당 선거 책임을 맡고 있는 심재철 의원도 바로 튀어나와가지고 바른정당과의 연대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른정당과 자유한국당의 비박계는 처음부터 국민의당, 바른정당, 자유한국당 이 세 당의 연대를 기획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들 중 14명이 자유한국당으로 이제 복당을 하겠다고 나선 것인데요. 국민들께서 예측하시는 대로 국민의당과의 연대가 이제 어렵게 돼버린 바른정당 이 김무성계가 미리 기획했던 그 수순을 조금 변경한 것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 세 당의 연대 기획이 완전히 이제 드러났다 이렇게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14명 중에 황영철 의원은 다시 바른정당에 남기로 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이건 뭐 지금 장난을 하는 건지 도대체 뭘 하자는 건지 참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탈당과 복당 그리고 재탈당 이걸 아주 밥 먹듯이 하고 있습니다. 정체성이나 또는 어떤 정치인으로서의 가치관, 윤리, 정확한 그 이념 이런 거는 아예 이분들의 사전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정말 국민을 희롱하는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서야, 정말 미치지 않고서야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정치인으로서는 정신분열적 행동이 아닙니까, 이게? 여러분께서 짐작하시겠지만 이 14명이 이제는 홍준표 후보를 대선에서 돕겠다는 건데, 그러려면은 단 몇 퍼센트의 지지율이나마 차지하고 있는 유승민을 끌어내려야 이 앞뒤가 좀 맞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진정으로 홍준표 후보를 돕는 게 될 수 있을 텐데, 유승민 후보는 그냥 놔두고 홍준표를 돕겠다고 하는 것은 이거는 또 이게 쇼 중에 쇼가 아닌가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바른정당 세력의 지지율은 사실 아주 미미합니다. 아마 바른정당에서 그나마 그래도 인기가 좀 있고 지지를 받는다고 하면 바로 유승민 후보가 될 겁니다. 그런데 이걸 유승민 후보가, 아니 저 홍준표 후보가 모르겠습니까? 직접 선거판에서 뛰고 있으니까 아마 일반 국민들보다 훨씬 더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홍준표 후보는 태극기를 들고 탄핵 반대를 그리고 법치 바로 세우기를 외쳤던 그 시민들이 바른정당의 배신 세력들을 증오하고 있다는 것을 모를까요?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그 모든 걸 아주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홍 후보가 이런 그 바른정당의 배신파들과 그야말로 희희낙낙하면서 도와달라고 한 것은 저는 그 홍 후보가 심정적으로는 박근혜 대통령 지지 세력에게 거부감을 갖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이렇게 추측합니다. 태극기 시민들의 도움이 없이는 보수 후보라는 타이틀로 대선에서 승리하기가 정말 어렵다는 거 누구나 다 압니다. 그런데도 홍 후보가 태극기 시민들이 등을 돌릴 만한 발언과 지금 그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는 또 친박을 용서하고 비박계를 감싸 안아야 한다, 이런 그 말을 경상북도 지방의 그 유세를 다니면서 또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자유한국당은 또 이 비상대책위원회를 열어서 즉각적인 이 14명의 배신 세력들을 복당시키기로 결정을 했다고 또 전해집니다. 불과 하루 만에 대선 이후에 뭐 당헌 당규에 따라서 입당의 여부를 검토하겠다 이렇게 발표했던 것을 바로 하루 만에 뒤집어 버린 것입니다. 이렇게 말이 조석변이로 달라지니까 많은 보수 국민들이 말을 신뢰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제가 보기에는 자기 스스로도 대선에서 승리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이 아닐까 이렇게 보는데요. 특히 박근혜 대통령에게 가진 그 적대감을 아직도 버리지 못하고 있고 자신의 그 본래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홍준표 후보 본인도 대선 승리 가능성이 없다고 보고 있는 걸로 우리가 눈치챌 수 있는데 일반 태극기 시민들이 그걸 모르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홍준표 후보 지지율이 그렇게 좀 이렇게 보수 대결집이다 그러고 뭐 지지선언도 이어지고 있고 그러면은 지금쯤은 지금 불과 2, 3일 남겨놓고 있는데 그 여론조사에서 한 30% 이상은 쑥 올라가 주었어야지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지지율이 그렇게 제대로 오르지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미 많은 보수 국민들이 마음을 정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그 추측을 하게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찍었던 사람들이 1570만 명 정도 된다고 제가 기억을 하는데, 아무리 보수 성향의 유권자 수가 이 지금 탄핵 와중에 이 정치권의 그 환멸을 느끼고 해서 유권자 수가 보수 성향으로 찍었던 분들이 많이 줄었다고 우리가 가정을 하더라도 전체 유권자의 35% 내지 40% 정도는 그래도 보수 성향이라고 우리가 할 수 있을 텐데요. 이걸 감안하면은 지금 그 홍준표 후보의 지지율이라는 것은 이게 최소한 30%가 넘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다는 겁니다. 30% 정도는 넘어야 사실 그 보수 성향 지지자들의 그 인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선거가 불과 2, 3일 앞으로 다가왔는데 30% 진입은커녕 지금 안철수 후보도 완전하게 제압을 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결국 2등을 지금 다투고 있다 이렇게 보는데, 물론 홍준표 후보 쪽에서는 일반 그 언론들의 여론조사 이거를 어떻게 믿을 수 있느냐, 실제로는 전혀 다르다, 이거 다 조작된 여론조사다 이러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어찌됐든 지금 근데 또 그분들이 그러면서도 그 조원진 의원의 그 지지율 1%도 안 된다, 이거는 또 언론이 보도하는 그대로 또 우겨대고 있는 그게 좀 우습기는 합니다. 이거는 이렇게 그 홍준표 후보의 그 지지율이 나오지 않고 있는 거, 이거는 다른 누구의 탓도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거는 홍준표 후보 본인이 자초한 결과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밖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
이들의 말하는 그 여론조사 믿을 수 없다, 응? 이런 말. 사실 그 언론이 하는 그 여론조사 조작의 가능성이 있고 실제로 또 양심 선언을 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언론이 다 같이 그렇게 다 조작을 하고 있다, 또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튼 홍준표 후보의 그 이중적인 그런 행동 때문에 태극기를 든 시민들의 상당수는 여전히 홍준표 후보에게 표를 주고 싶어도 줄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홍준표 본인이 표를 줄 수 없도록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런 짓을 하는데도 표를 준다면 그게 더 이상한 일 아니겠습니까? 한편 이 와중에 정말 씁쓸하기도 하고 또 분노하게 되는 그런 소식도 하나 들어와 있죠. 바로 그 바른정당 유승민 후보 소식인데요. 엊그제 경향신문의 보도인데 구속돼 있는 안종범 전 청와대 수석과 유승민 후보가 주고받았던 그 문자 메시지 내용을 이 경향신문이 폭로를 한 겁니다. 안종범 수석은 이른바 그 최서원 씨의 일로 이 재단 설립에 관여를 해서 대기업에 청탁을 했다, 이런 혐의로 지금 구속이 되어 있는데요. 이 안종범 수석에게 유승민 씨가 공공기관이나 금융기관 이런 그 기관들의 임원 인사 청탁을 했다는 겁니다. 유승민 후보는 안종범 전 수석이 청와대 경제수석으로 발탁된 뒤에 약 1년 동안 계속 청탁을 했다고 하죠. 평소 알고 지냈거나 또는 자기 지인에게서 소개받았던 사람 10여 명을 공공기관 또 아니면 금융기관 대표나 아니면 감사 이런 자리를 좀 주라고 그렇게 요청을 한 건데, 이런 요청을 한 사람이 대통령이 대기업 회장하고 독대했던 일을 가지고 맹비난하면서 탄핵에 앞장을 섰던 겁니다. 정말 기가 차고 가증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물론 유승민 씨는 그게 아니라고 해명을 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어째 그 해명이라는 게 자기중심적인 그런 교묘한 변명같이 들리는 것도 어쩔 수 없는 느낌입니다. 그냥 단순한 문의에 불과했다, 이 얘기인데요. 이게 누가 봐도 그야말로 남불내로, 요새 그런 말 유행하죠. 남이 하면 불륜이고 내가 하면 로맨스다. 이런 태도 아니겠습니까?
저는 하필 이 시점에서 그런 그 검찰발 폭로가 나온다는 거, 이게 아주 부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얘기는 지난 탄핵 정국 때도 얼마든지 검찰이 밝힐 수 있었고 나올 수 있었던 얘기입니다. 그런데 대선 도중에 갑자기 이런 얘기가 나온 것은 검찰이 지금 분명하게 이게 정치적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치적 플레이는 또 결과적으로 또 다른 대선 후보를 돕는 결과가 되는 겁니다. 삼척동자도 이 대한민국에 사는 사람들이라면 다 알만한 이런 짓을 검찰이 도대체 왜 하고 있는가? 과연 누구를 돕기 위한 것일까요? 한번 짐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 이거 역시도 누군가에게는 강력한 후보 지원 운동이 아니었습니까? 이게 이런 짓이 지금 검찰에 의해서 내놓고 어떤 후보를 돕는 이런 짓이 검찰에 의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번 보도, 검찰 발표로 인해서, 발표까지는 아니고 아무튼 검찰에서 흘러나온 이 얘기가 유승민의 그 민낯을 드러나게 한 것 같습니다. 그런 유승민 후보가 누구보다도 청렴했던 박근혜 대통령을 맹비난했고, 그리고 그 유승민과 함께 탄핵하고 또 같이 탈당하고 또 유승민을 만장일치로 대선 후보로 세우고 그래 놓고서 또 이제는 그 유승민을 맹비난하면서 다시 자유한국당으로 복당을 합니다. 이것을 다 받아들이겠다 이렇게 하면서 그런 자들에게 도와달라고 손을 내밀고, 그러면서 태극기 국민들의 얘기는 들어보지도 않고 무조건 표만 내놓아라, 이렇게 지금 이 홍준표 후보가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짓을 하는 자들을 밀어주자고 이렇게 설치면서 새누리당과 그 조원진 후보를 비판하고 그러면서 또 보수의 가치를 세우자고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건 정말 특히 이 태극기를 들고 있는 그 국민들을 개 돼지로 보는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보고요. 정말 이완용이 울고 갈 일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대한민국의 정치가 바로 서기를 음모와 술수와 부패와 배신과 무원칙의 그런 판이 아니라 원칙과 정의가 있고 국민을 진정 받드는 그런 정치를 원하시는 국민이라면 이런 정치꾼들을 심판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이런 자들이 오늘날 이 보수 진영을 이 지경으로 망가뜨린 장본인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자들이 지금 보수 통합을 떠들고 분열돼선 안 된다, 좌파 정권 막고 좌파와 싸우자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걸 또 믿고 그저 끌리는 대로 이끄는 대로 그들을 다시 밀어줄 수 있겠습니까? 좌파의 부역한 세력, 그 부역 보수, 위장 보수들의 막장 드라마, 이 대한민국 국민을 창피하게 만드는 세계사에 유례가 없는 그런 희대의 정치 코미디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도 말하지 않고 있지만 또 그 중심에는 김무성이라는 그런 인물이 있다는 거 또한 잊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부의 적부터 없애야 전쟁에서 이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무래도 이번 선거는 정말 현명한 국민들께서 나라를 살리기 위한 이 심판의 봉을 드셔야 되는 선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미래를 위해서 심판을 해야 합니다. 정미홍 칼럼이었습니다.